반갑습니다, 원장님. 먼저 감사부터 드립니다. 제가 우리 장애인들을 만나면 시립의료원에 가면 그렇게 마음이 편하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 장애인들이 그냥 마음만 편한 게 아니고 정말 전문적인 장애 전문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립의료원이 되기를 예, 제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 이직률이 지난해보다도 줄었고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환자 수도 늘었고 적자폭도 줄었고, 예, 그래서 우리 시립의료원이 이제 정말 제대로 자리를 잡아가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혹시 원장님 그 일본 지바현 가모가와시에 있는 가메다 종합병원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못 들어봤습니다.
예, 그 가메다 종합병원은 그 가모가와시라 그러면은 일본 도쿄역에서 그 특급 전철로 두 시간이 걸리는 오지 마을이랍니다.
예.
예, 그 시민은 삼만 육천 명 정도 되는데 거기에 있는 가메다 종합병원이 병상이 천 개고 어, 하루에 그 외래 환자가 일본 전역에서 몰려드는데 삼만 명이 넘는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본의 국공립병원 칠십 퍼센트, 사립병원 사십 퍼센트가 적자인데 이 가메다 종합병원에 왜 이렇게 일본 전역에서 사람이 몰리나 하고 그 이제 이렇게 보니까 거기는 굉장히 특별한 그 서비스가 있었답니다.
예.
뭐 시설도 사실 의술도 다 평균 수준인데 거기에는 특별한 서비스가 있었는데 보니까 어떤 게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그 입원 환자의 보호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입원 환자의 보호자가 쉴 수 있는 휴식 공간, 편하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을 따로 마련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면회 온 그 애인이나 그 남편, 아내와 같이 만날 수 있는, 둘, 둘이서만 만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 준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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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회, 참,
예, 예, 면회 왔을 때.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이미용 시설을 본인이 원할 때는 이미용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뷰티 살롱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환자들도 뭐 좀 이쁘게 하고 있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깨끗하게.
예.
예. 예.
뷰티션.
그리고 또 치료를 하다가 이렇게 머리가 빠지지 않습니까? 뭐 항암 치료 같은 거 하면.
예, 예.
예, 그런 환자들을 위해서 가발을 대여해 준답니다.
아,
그냥 모자를 씌워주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입원한 아기들을 관찰할 수 있는, 스물네 시간 관찰할 수 있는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그 부모들이 어디서건 인터넷을 통해서 아기의 상태, 아기가 무엇을 하는지, 예, 그걸 관찰할 수가 있답니다.
예.
예. 그리고 치료에 그 방해가 되지 않는 한 그 의사가 허용하는 환자를 위해서는 음주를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리고 음주를 위한 공간도 따로 있답니다.
예.
물론 이제 우리 현실하고는 안 맞는 부분도 있을 수는 있지만, 예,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런 어떤 특별한 서비스들이 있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가메다 종합병원의 서비스를 그 일본의 어느 한 대학 교수가 도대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라고 분석을 했는데, 이제 병원이니까 기본적으로 치료를 하는 기본 가치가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환자가 병원에 왔을 때 기대하는 기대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소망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대하지도 소망하지도 않았는데 정말 예상 외의 감동을 주는, 예상에, 예, 감동을 주는 감동 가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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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 예. 고객 감동. 예.
있다. 예상의 가치가 있다. 예.
예.
이렇게 이제 네 가지 가치, 기본, 기대, 소망, 예상 외 가치. 예, 이 네 가지를, 네 가지 가치를 가진 것이 가메다 종합병원의 서비스다. 이제 이렇게 분석을 했답니다.
예.
이제 이 병원은 얼마나 발상의 전환을 하느냐 하면, 이 병원은 가장 전망이 좋은 꼭대기층에다가 영안실을 둔답니다.
예.
우리 보통 영안실 지하에 두지 않습니까?
지하에, 예.
그렇죠? 왜 영안실이 꼭대기층에 있냐 했더니 천국에 가까워서 좀 더 쉽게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꼭대기층에 뒀답니다. 그래서 실제 말기암 환자들이 마지막 순간을 맞기를 바라는 병원이 바로 이 병원이랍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정말 그 예상 외 소망 가치를 넘어서서 예상 외의 가치까지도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 정신으로 가메다 종합병원은 뭐 다른 여러 병원들이 적자 운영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교토역에서 하루에 셔틀이 십육 회나 운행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정말 일본 전역에서 그렇게 환자들이 몰리고 있고, 그리고 입원 환자들의 구십구 점 사 퍼센트가, 구십구 점 사 퍼센트가 다른 사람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병원이다. 예, 이렇게 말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환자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고객으로서의 환자뿐만이 아니고, 어, 의사, 간호사를 비롯한 직원들도 고객과 똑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 병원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직원들도 오래 일하고 싶은 직장으로, 예, 그렇게 대답을 한답니다.
예. 예. 아유,
예, 그래서 이런 어떤 가메다 종합병원의 그 예는 일본 내에서는 굉장히 예, 잘 알려진 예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가메다 종합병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시립의료원을 떠올렸습니다. 우리 시립의료원도 어, 지금 보면 십육 페이지 같은 데 보면은 고객 중심의 서비스, 그리고 다시 찾고 싶은 병원으로 만들겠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최상의 서비스를 하겠다.
예.
아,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지금 안들을 만들어내고, 뭐 예를 들어서 주민들, 지역 주민들과 가까이 하기도 하고, 휴게시설, 편의시설 만들고, 또 어떤 음악회라든지 그런, 어, 문화 행사도 유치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그렇고, 어, 그래서 지금 이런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우리 그럼 의료원은 뭘 했으면 좋겠는가 생각을 하다가 이런 그 음악회 같은 그런 문화 행사도 참 좋은 거지만 그 상시적으로 어 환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문화 프로그램, 교양 프로그램, 오락 프로그램이 없을까? 그런 것을 좀 상시적으로 운영해주면 어떨까? 장기 입원 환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 저 역시도 오랫동안 투병 생활하면서 어, 일 년에 뭐 육 개월 이상씩을 저는 병원에 입원을 하고 살았는데, 그럴 때 병원에서의 가장 큰 어려움은 치료 자체도 어렵지만 병원의 생활이라는 것이 일상과 단절되어 있다라는 것. 예.
그렇습니다. 예.
나의 생의 연장이 아니라 생에서 단절된 부분이라는 거. 예, 그것 때문에 무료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병원에서의 생활을 그 치료하는 시간 이외의 시간, 그 다음에 치료에 방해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취미, 교양, 오락 프로그램, 이걸 상시적으로 운영을 해주면 환자들한테 정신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병원 생활도 활력도 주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겠다, 치료에도.
예. 예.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이거 우리 특화된 서비스로 가져가면 어떨까.
예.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아주 훌륭하신 생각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예, 그리고 그 크게 돈도 들지 않습니다.
예.
사실 자원봉사자들도 활용할 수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면은 어떤 직원복지 차원, 그 다음에 예, 그 저출산 대책에 대한 어떤 정부 시책에 부응하는 의미에서 우리 직장 내 타가시설을 지금 설치 운영할 계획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부분도 기왕에 타가시설을 설치를 하면 그 입원 환자들의 자녀를 한시적으로 이렇게 그 맡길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도 열어놓으면 어떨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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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영유아를 가진 부모들이 사실은 자녀 때문에 어, 입원하기를 굉장히 어려워, 입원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 환자들의 자녀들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타가시설로 운영해주면 어떨까.
예.
예, 이것도 하나의 우리 의료원에 특화된 어떤 서비스로 가져갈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주 훌륭한 지적을 해주셔서 제가 그 적극적으로 그 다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그 이 뷰티샵이라든지 애기 타가, 입원 환자 타가시설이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그 우리가 어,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그죠.
예, 네.
가발 대여 이거는 뭐 우리 수요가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저희들이 이제 의료원이 강점이 저희들은 그 자연 친화적인 병원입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사 층의 휴게 공간 그 뒤에 산도 있고 산책로도 있고 이제 그 예, 아주 좋습니다.
네네. 입지 조건이 좋습니다, 보면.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살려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들 오늘 좋은 걸 배워서 갑니다.
네네.
가서 적극 검토해서 해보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저도 우리 시립의료원을 우리 장애인들이 정말 이용하고 있는 병원으로서 장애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 취약계층에 예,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서 예, 정말 잘 운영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가메다 종합병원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가능하면 또 제가 알고 있는 가메다 종합병원의 이야기가 다가 아닙니다.
예. 예.
그러니까 가능하면 우리 원장님께서 어, 가메다 종합병원의 어떤 그 운영 내용이라든가 방침이라든가 이런 것, 서비스 내용, 예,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예, 예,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번, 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제가 서두에 그런 말씀 드렸지만 어, 지난 사월에 우리 그 부산대학병원에 장애 전문 구강진료센터가 유치가 되고 기공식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음, 그 지난 칠월에도 제가 똑같은 질문을 드렸습니다. 예, 이번엔 질문이라기보다 이제 부탁이고 확인 차원에서 어, 우리 허남식 시장님의 공약사항에도 그 장애 전문 병원이 있고 그리고 그 건립되기까지 어떤 과정에 우리 시립의료원을 충분히 활용하겠다라고 했는데 우리 의료원이 좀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물론 지금 어, 꼭 그렇게 이름을 붙이지 않아도 우리 장애인들이 많이들 가고 있습니다.
예. 예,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나 그렇게 장애인들이 그냥 많이 이용하는 거 하고 우리 시립의료원 차원에서 정말 어, 장애 전문 진료 센터 내지는 에, 전문 병원으로서 어, 준비가 되어서 우리 장애인들이 가는 거하고는 또 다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재활 전문 병원 건립 계획은 어, 시의 복지건강국에서 계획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저희들은 이제 연초에 그 업무 보고 마치고 어, 일반인하고는 상당히 그 좀 차이가 있는 이런 것을 치료 기전에 대한 연구라든지 또 환자에 대한 과별 특수성을 감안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우선 장애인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이제 하기 어려운 것이 치과 같은 데거든요.
네,
그래서 장애인 치과센터는 이미 복지부 그 예산을 받아서 저희들이 만들었거든요.
네, 네.
만들었고 재활치료센터는 어차피 여기 장애인을 위한 어, 재활치료센터고 향후에는 이제 산부인과라든지 비뇨기과, 신경외과, 정형외과 이런 등으로 점차 이제 확대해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그 장애 전문 병원 그러면 우리가 재활병원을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바라는 장애 전문 병원은 어떤 거냐면은 재활의학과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기타 다른 진료 과목이 있는 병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재활의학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충분히 좀 인지를 해주셔야 되겠고, 그래서 지금 현재, 예.
예, 다른 과들도 같이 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 말씀이시죠.
아니요, 다른 과목이 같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가 아니고, 재활의학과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예. 예.
예. 그 이외 기타 그 과목들이 충분히 준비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뭐, 그, 다른 것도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가 아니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음, 제가 그 다시 강조드리지만, 장애 전문병원은 편의시설의 문제나 친절의 문제나 정서적인 문제만은 아닙니다.
예.
예, 이건 정말 전문 의술, 의술, 의료의 문제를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준비하실 때 예, 만약에 저도 도울 부분이 있다면 예, 적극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더 늦어지기 전에 같이 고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이 해주십시오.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